찬송가 400장, 400장 찬양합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같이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3장 마태복음 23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coughs> 신약성경 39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부터 22절까지 찾으셨으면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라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무리와 제자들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로는 율법을 가르치지만 그들의 행실은 그것과 전혀 다른, 겉과 속이 다른 그런 외식하는 자들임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의 행실을 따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랍비라 칭함받지 말고 아버지라 칭함받지 말고 지도자라 칭함받지 말라고 하시면서 오직 겸손하게, 그래서 낮은 자의 자리에서 낮은 자의 모습으로 교만을 버리고 그들과 같이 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세상 사람들 속에서도 그 가운데서도 겸손하게 행해서 행실을 바르게 해야 함을 말씀하셨죠. 이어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은 23장 13절부터는 화를 집중적으로 쏟아내시면서 13절, 15절, 16절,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볼 23절, 또 뒤로 가서 25절, 27, 마지막에 29절 이렇게 계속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면서 이 화를 쏟아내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부패한 유대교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리십니다. 그래서 먼저 13절부터 우리 28절까지 이제 6가지 화를 소개하는데요. 그 화를 이제 짧게 짧게 요약하면 첫 번째는 천국문을 가로막고, 그 다음에 교인을 배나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고, 맹세로 기만하고, 형식과 겉만 치중하고, 내용과 안은 부패했으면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종교적 위선과 부패로 가득하다. 이러한 말씀들인데요. 그리고 이제 29절부터 마지막 36절까지는 마지막 일곱 번째 화를 선포하시면서 총 7가지의 화를 내뱉으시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먼저 13절부터 22절까지 이렇게 앞에 세 개의 화를 말씀을 좀 같이 먼저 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화의 대상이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고 나오지만요. 사실 대제사장, 장로, 사두개인 그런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외식의 근본적 형식과 내용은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앞단락에서 이제 말씀하셨던 언급한 내용인데, 입으로는 율법을 말하면서 가르치지만 정작 자기들은 말씀은 따르지 않고 형식적, 외식적으로 행동한다라는 모습을 지적하셨죠. 그래서 이 일곱 가지 화의 서론이라고 할까요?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13절의 첫 번째 화에서는 예수님은 천국과 관련된 그들의 죄를 좀 비유적으로 묘사하십니다. 그들이 천국 문을 열고 닫는 사람처럼 마치 좀 그려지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일전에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는 그런 것처럼 그런 권세와 관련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저 천국문 앞에서 자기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마저 막는 그러한 좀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묘사하신 거죠. 하나님 나라로 백성을 인도해야 할 이들이 이제 영적인 랍비, 영적 아버지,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할, 또 그것을 자처한 그들이 하나님 나라 입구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몇 달 전인가요? 뉴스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아파트 단지 지하 주차장 입구에서 그 앞에 차를 주차해버려서 다른 차들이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하게 막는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죠. 아파트 관리소 측과 주차 문제로 좀 갈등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홧김에 그 주차장 입구에 차를 그냥 딱 주차해버리고 길을 다 막아버려가지고 그냥 가버린 겁니다. 그게 하루 이틀이었으면 모르겠는데 며칠을 그렇게 막아서 그 유일한 입구이자 출구인 그 주차 입구를 막아버려서 다른 주민들이 상당히 피해를 입었다는 기사였는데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에 맞는 처벌, 법적인 처벌과 책임을 다 당연히 져야겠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과 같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하는 그 백성들과 성도들을 정말 말씀으로 가르치고 지도해서 천국으로 인도해야 할 그 의무를 저버리고 외식을 앞세워서 천국문을 가로막은 그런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나라를 가져오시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자기로 초청하신 그 예수님의 사역과 아주 정반대 사역에 몰입하고 있는 그들에게 바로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화를 선포하셨어요. 자, 15절 두 번째 화가 선포됩니다. 두 번째 화는 첫 번째 화랑 좀 연결이 되는데, 그들이 이제 근본적으로 하늘나라 밖에 있다는 것을 이제 분명히 하고 있어요. 천국 밖에서 문을 가로막고 있는 자들이 자신들의 어떤 유대교의 그 내용을 좀 전하면서 더 많은 개종자들을 얻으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단 한 명이라도, 말씀에 나오죠. 15절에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성도 한 사람을 얻으려고 바다와 육지를 다니는 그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만, 그렇게 해서 신자를 얻게 되면 단순히 천국문을 막는 차원을 넘어 그들의 악한 사역에 동참하게 해서 더 큰 죄를 범하게 만들어서 그들을 더욱 악한 지경에 빠뜨리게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들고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전 세계 스포츠 축제인 올림픽이 열립니다. 하계, 동계 이렇게 두 번 있는데 그 올림픽이 끝나고 한 달 이내에 그 올림픽이 열린 도시에서 개최해야 하는 대회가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패럴림픽이라고 해서 신체적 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참가하는 대회로, 다시 말해 장애인 올림픽 대회가 있습니다. 그게 올림픽이 끝나면 한 달 이내에 꼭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대회에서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존재를 해요. 앞선 올림픽에서 했던 종목들이 거의 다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육상, 뭐 몇백 미터 달리기, 뭐 400미터, 1000미터 달리기, 뭐 마라톤도 있어요. 이 달리기 육상 경기에 보면은 시각장애인 육상 선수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앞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코스를 정확하게 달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 선수 옆에서 손을 묶고 같이 뛰는 가이드 러너가 있어요. 이 사람이 없으면 이 시각장애인 육상 선수는요, 제대로 된 코스에 맞게 그 경기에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 러너가 같이 뛰면서 방향을 잡아주고요. 둘의 속도도 같아야 돼요. 하나는 빠르고 하나는 느리면은 맞춰서 뛸 수가 없고 좋은 성적도 나올 수가 당연히 없겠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랍비이자 선생으로서 이런 가이드 러너가 되어야 그래서 백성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말씀 따라 순종하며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끄는 사람이 마땅히 되어야 하는데 당시 그러한 이 사람들은 그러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두루 다니면서 교인 한 사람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가상하나 그들을 올바른 삶의 길이 아닌 정말 파멸의 길, 자신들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종교적 외식과 겉과 속이 다른 모습, 교만, 성경에는 있지도 않은 그런 장로들의 전통을 막 들먹이면서 백성들의 신앙과 믿음을 망가뜨려버리는, 그래서 결승점으로 뛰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이상한 길, 엉뚱한 길로 인도하는 그런 이상한 가이드 러너가 되어서 인생을 망치고 있다라고 하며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6절 이제 세 번째 화가 등장하는데요. 여기서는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 눈먼 인도자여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일곱 화 중에서 우리가 다다음 주에 보게 될 마지막 일곱 번째 화와 좀 쌍벽을 이룬다고 할까요? 그만큼 많은 지면을 할애합니다. 말씀에 보면은 16절부터 22절까지 총 3절, 3절에, 4절에 걸쳐서 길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들의 외식의 내용은 이제 또 맹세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산상수훈을 통해 당시 유대교의 맹세의 그 관행을 비판하시면서 좀 심각하게 다루신 적이 있습니다. 이미 그 말씀을 우리가 본 적이 있어요. 그때 맹세의 보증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하늘, 예루살렘, 머리가 등장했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뭐가 등장하느냐? 성전과 성전의 금, 그리고 제단과 제단의 예물 추가로 소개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맹세를 원천적으로 금지한 것과 대조해서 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든 많은 수단으로 맹세를 독려했습니다. 특히 신뢰를 보증으로 할 만한 수단으로 성전과 제단을 동원한다 못해 성전의 금과 제단의 제물까지 사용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이들이 이 탐심으로 부풀어 오른 아주 탐욕이 극에 달한 성전 종교의 타락성을 여실히 보여줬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맹세하러 이제 앞에서 또 뒤에 설명하겠지만 그렇게 가져온 그 어떠한 재물, 맹세의 재물들이 다 자기들 것이 되는 거였거든요. 성전의 금은 헌금으로 드려진 금화를 비롯한 헌금 자체를 의미할 겁니다. 그러니까 맹세하는 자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다급하고 절박한 심정이라고 한다면 종교 지도자들이 소개하는 더 효과적인 수단을 맹세에 동원하려고 하겠죠. 이런 종교적 선도 행위를 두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눈먼 인도자, 그리고 어리석은 맹인 17절에 아주 거친 언어로 종교 지도자들을 비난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 초점은 어디에 있느냐? 맹세 관행의 모순을 지적하신 것에 있습니다. 그는 성전과 성전의 금, 제단과 제단의 제물, 이 두 쌍에서 어떤 것이 크냐는 어떠한 질문을 던지시는데요. 그것만 놓고 봐도 이 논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 수 있을 텐데, 이 종교 지도자들의 궤변에 현혹되어서 백성들도 눈이 멀어서 맹세의 효과가 더 나은 수단을 선호했다는 것입니다.
성전과 성전의 금, 제단과 제단의 제물. 22절에서는 하나님과 하늘이 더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이 큰 것에서 덜 큰 것, 중요한 것에서 덜 중요한 것 끊임없이 쪼개가지고 맹세하는 그 무분별한 수단을 만들어내서 의미를 왜곡한 것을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다시 더 큰 것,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하시면서 결국 원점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은 모든 맹세가 하나님 앞에서 거행된다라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맹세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하지만 어때요? 인간이 그럴 능력이 사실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과 타인을 이 기만하는 이런 헛맹세, 그것을 완전히 금하셨습니다. 그걸 맹세할 필요가 없는 진실한 존재로 제자들을 부르신 말씀이 바로 앞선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도 이렇게 성도들의 어떤 천국문으로 향하는 길을 막고 더 안 좋은 길로 인도하고 터무니없는 맹세로 하여금 막 금전적인 착취를 통해서 이득으로 불법을 행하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보다 더한 이단들도 있어요. 근데 이단만 그런 게 아니고요. 교회에서도 간혹가다 목회자나 혹은 장로와 같은 그런 지도층에 속한 사람들, 이러한 일들을 행함으로 성도들의 신실한 믿음과 신앙을 망가뜨려버리고 어지럽게 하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몇몇 교회 목회자나의 설교를 보거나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요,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요, 설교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 막 하고 이상한 진리를 선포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이나 성령님을 함부로 막 부르고 헌금을 강요하고 돈을 사랑해서 막 성도를 성도로 보는 게 아니라 돈으로 보는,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헌금을 강요하고, 그래서 또 그 헌금이 불투명하게 사용돼가지고 어떤 것에 사용됐는지도 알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그런 것들을 다 어떻게 바꾸거나 고치긴 힘들겠죠. 우리가 그것을 다 할 수는 없는데 적어도 우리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우리 중부교회는 또 저와 장로님을 비롯한 우리 모두가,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아름답게 주의 뜻을 세워나가고 천국문을 향해서 온전히 나아가면서 노력하는 주의 일꾼들, 주의 교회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다른 성도나 또 우리 주변의 사람, 가족, 친척, 친구 이런 사람들이 천국문으로 향하는 것을 온전하게 우리가 도와줘야지, 여기 나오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처럼 그 길을 막아버리고 오히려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들고 헛맹세를 통해 가지고 신앙을 무너뜨리고 그렇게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시고요. 또 이 땅에 믿는 자와 한국 교회가 또 모든 목회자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사람들 향해 정말 정직하고 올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이 땅의 교회와 믿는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과 믿음과 또 교회로 나옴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면서 그렇게 주님 앞으로 신실하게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00장. 찬송가 500장 찬양하겠습니다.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냐.
구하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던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불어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라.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세상에는 믿는 자들을 현혹하여 넘어지게 하고 심지어 교회와 목회자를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성도의 천국문으로 향하는 그 길을 막고 악을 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이 땅에 믿는 자들이 정신 차리고 일어나 기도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복음의 진리만을 들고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를 비롯한 모든 자에게 강한 팔로 역사하시사 그들의 인간적인 욕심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힘입어 복음의 진리를 잘 전하며 주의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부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주의 뜻에 맞게 신실하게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나갔사오니 이제 앞으로 더욱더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의 모든 자에게 온전한 복음을 전파하여 천국으로 인도하는 성도, 의의 길로 인도하는 전도자, 주님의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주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되도록 함께 하시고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를 통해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남은 한 주간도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비가 오는 가운데 안전도 지켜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삶, 예배드리는 예배자로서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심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